안녕하세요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 나이에 다이어트가 되긴 하나. 굶으면 살은 빠지지만 금방 다시 찌더라. 맞습니다. 무작정 굶는 다이어트는 오히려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리고 요요를 부를 뿐 아니라 건강까지 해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굶지 않고도 건강하게 체중을 줄일 수 있는 비만 치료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특히 중년 이후에도 실천 가능한 방법들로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첫 번째, 식사 순서 바꾸기. 똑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먹는 순서를 바꾸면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물 한 잔, 채소 반찬 먼저, 단백질 고기, 계란, 두부 등. 마지막에 밥과 국. 이 순서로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지방 축적을 줄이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. 특별히 굶지 않아도 식사 방식만 바꿔도 몸이 달라집니다. 두 번째, 하루 삼십 분만 걷기. 중년 이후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관절이나 허리에 부담이 됩니다. 하지만 걷기는 몸의 순환을 돕고 내장 지방을 줄이며 스트레스까지 완화합니다. 가장 좋은 시간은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내. 하루 삼십 분씩 걷는 것만으로도 몸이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합니다. 세 번째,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기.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만 드실 필요 없습니다. 중년 이후엔 오히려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빠지고 살이 잘 안 빠집니다. 계란, 두부, 생선, 콩류 이런 음식들로 매 끼니에 단백질을 꼭 포함시키세요. 네 번째, 잠을 푹 자는 습관. 잠이 부족하면 식욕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돼서 단 음식, 자극적인 음식이 더 당기게 됩니다. 또한 수면 부족은 복부지방 축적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목표로 생활 리듬을 정돈해 보세요. 다섯 번째, 스트레스를 관리하기. 스트레스 받으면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살이 더 찝니다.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지방을 저장하려 하기 때문입니다. 산책, 조용한 음악, 글쓰기, 가족과 대화, 이런 활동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면 몸도 서서히 반응합니다. 마무리. 굶지 않아도 살은 빠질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내 몸을 아끼면서 꾸준히 실천하는 습관입니다. 일. 식사 순서 바꾸기. 이. 하루 삼십 분 걷기. 삼. 단백질 충분히 먹기. 사. 잠 푹 자기. 오. 스트레스 관리하기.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몸이 달라지고 건강도 따라옵니다. 이해됐습니다. 채널은 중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